오늘의 메뉴는 무엇인가요?
오늘의 메뉴는 시나모롤 아세요?
네. 시나모롤 몰라요. <laughs>
이 아이인데 얘가 요새 인기가 많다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얘를 형상화한 오므라이스하고 <laughs> 그래서 일단 마음은 그래요.
아, 계룡 할 수 있을까? 네.
그 아이를 형상화한 오므라이스 그리고 디저트를 할 생각인데 디저트는 제 탕후루를 좋아해가지고 탕후루는 그냥 이제 제가 좋아하니까 넣었고요.
응, 응, 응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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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
<laughs>
그리고 이 틀을 이용한 시나모롤 틀 이용한 아이스크림을 만들려고 해요.
음. 그러면 뭐부터 할 거예요?
오래 걸리니까 요거부터 얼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요걸 먼저 해볼게요. 이거는 그냥 얘 부으면 돼요. <laughs> 그리고 모구모구는 젤리가 들어있어서 얘가 얼면은 더 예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했는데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어요.
음, 음. 음. 2시간 동안 안 올 것 같은.
뚜껑을 닫아주고
네. 안녕. 2시간 후에 만나.
이렇게 벌써 아이스크림이 되었어요.
<laughs> 아직 안 됐어요.
<laughs> 마음은 지금 이미 냉동실에서 나왔어요. 다음에는
탕후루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탕후루를 먼저 하도록 할게요.
네.
<laughs>
<laughs> 다시 치우세요.
아, 너무 네.
수월해?
<laughs> 진짜 엄청 잘 되네.
<laughs> 오므라이스가 있잖아요.
아, 잠깐. 아, 나 무서우니까 이거 두 개만 꺼낼게요.
두 개만 한다고?
<laughs> 아, 좀 무서운데. 아, 세 가지 해볼게요.
세 개, 세 개 해요, 세 개, 세 개. 예.
두 개, 두 개씩 네 개?
아니, 세 개만 해.
<laughs>
<laughs> 나 한 개만 먹을래.
이거 바나나도 좀 해볼게요.
아, 바나나 탕후루 처음 들어본다, 진짜.
근데 이게 처음 듣는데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?
그죠?
바나나가 탕후루 하기에는 아주 딱 좋아요. 단단해요. <laughs> 어? 어쩔 수 없어. 하는 수 없어. 아, 느낌이 벌써부터 좀 쎄한데? 이렇게 물러가지고 이게 될까?
그니까.
<laughs> 아이고. 아이고, 이게 가운데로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이런 바나나를 안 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.
됐어.
아, 완벽. 저는 탕후루를 아예 어떻게 만드는지를 모르니까 찾아봤는데 시도하다가 실패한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
응, 응, 응. 어? 우리가 그렇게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설탕을 얼만큼 때려 붓는 거죠?
한 컵이요.
한 컵, 오, 되게 많이 들어가는구나. 됐다.
하고 물 반 컵.
네.
네. 이런 느낌이 맞는 걸까?
안 해봐서 몰라.
<laughs>
<laughs> 도와줄 수 없어, 이건. 젓지 않고 녹여요?
아니요, 아니요.
저어야 돼요?
제가 그것까지 못 봤어요.
아, 아.
근데 젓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물을 보면서 넣었어야 된 걸까?
봐도 모를 거잖아, 어차피.
아, 하긴. 근데 약간 뭔가 시럽의 느낌이지 않을까? 진짜 맛있겠다, 이거. <laughs> 설탕물 정말 맛있겠다. 너무 물 끓는 느낌인데? 아, 이게 쇼츠만 보는 사람의 폐해다. 어? 어?
굳었어? 오!
그쵸?
설탕이 되었어.
네.
오!
응? 담궈줘야겠는데?
청포도 익는 거 아니에요?
왜 야단이네? 안 돼!
왜?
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굴려볼게요.
음. 오. 오, 대박.
오! 언제 바닥에 내려놓을 수 있을까? <laughs>
<laughs> 없어. 내가 봤을 때.
이게 무슨 일이야?
좋았어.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나요, 얘는? 짜잔. 탕후루.
그 계란 중에 계란 오므라이스 이렇게 탁 배 가르면 이렇게 슉 떼가지고, 아니, 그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<laughs> 일단 이걸로 귀가 두 개니까, 귀는 감태로 하고 나머지는 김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걸 할 수 있겠어? 네. 네. 음. 음.
아주 좋아.
음. <laughs> 계란 몇 개?
계란을
네.
일단 최소 5개를 넣을 생각이에요.
아, 그렇게 많이 들어가요?
물을 넣어야겠다.
응? 아예 물 넣지 마.
근데 부들부들한 전 계란을 먹고 싶은데.
그 물을 넣어서 부들부들해지지 않아요.
아, 그런 거예요?
네.
그럼 다시물?
아니. <laughs>
<laughs> 우유 대체할 만한 게 없으려나?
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콩물 아니야.
콩국물 왜 아니지?
아니야.
같은 건 아니구나.
같은 거라니 콩은 <laughs> 콩이고 우유는 <laughs> 젖소.
색깔만 같구나.
뭐 술?
술을 넣는다면? 속았다.
어휴.
아, 여기다가 그러면은 소세지를 한번 하고 해야겠네요?
네. 네. 소세지 많이 해주세요.
아, 그래요?
소세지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 소세지.
벌써 냄새가 <laughs> 너무 좋아.
소세지 최고. <laughs>
아, 배고프네. 냄새를 맡으니까. 얘는 다리가 4개 있는 문어고요.
아, 맛있겠다.
아, 와, 너무 무서운데? 와, 이 상태로?
뭐지? 물이 어디 있었나? 팝콘이야? <laughs> 노룩 요리.
<laughs> 지금 느낌이 아주 묵직하고 좋아요.
<laughs> 노룩 쿠킹.
<laughs>
<laughs> 됐다. 이제 꺼냅시다.
아, 이제 꺼낼 수 있겠군.
얘는 일반 칼집.
내 발로 하는 이유가 있어.
중간중간 치즈가 이렇게 보이죠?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
일단 밥부터 여기 이렇게 풀게요.
볶음밥 안 해주고?
네, 볶음밥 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볶음밥 해줘! <laughs>
그러면 <laughs> 이거 어우러져야 되는데 따로 있는데?
예쁘게 놓아주세요. 이제 여기 위에 계란이 올라가면 됩니다. 과연 반숙란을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? 어떻게 하는지는 봤어요?
아, 봤는데 이거 좀 본 지가 꽤 돼가지고 약간 조금 가물가물한데 이렇게 해요.
그죠? 맞아요.
네, 익힐게요.
뭐야? 익힌다고요?
네. 오, 근데 여긴 진짜 맛있어 보인다. 하나, 느낌이 좋아.
빨리 덮어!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덮어! 넘어가! 넘어가!
<laughs> 안 돼.
불을 꺼! 그 상태로.
아.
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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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!
와.
역시 실패!
여기 탁 가르면은 촥 하고 나오는 그거 하고 싶었는데. 시나모롤이었죠?
<laughs> 네, 시나모롤.
오늘의 요리 끝! <laughs>